이제 반중, 혐중 난리도 아닙니다.
아, 나내세요.
네, 여기에 내년에 꼭 다시 한 번 더 도지사로 출마하시길 바라는 <laughs> 김은혜 의원이 이런 얘기를 남겼습니다.
아, 갑니다.
자, 반중 앞세운 국민의힘, 중국인 의료, 선거, 부동산 쇼핑 방지법 당론 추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첫 국감 대책회의에서 내국인 역차별 당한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구체적인 법안 내용 질문에는 상임위에서 검토하겠다.
아,
그리고 구체적 법안 내용이 없다는 거죠.
없다는 거죠.
<laughs> 예.
굉장히 잘하고 계신 거예요. 자, 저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
예, 예.
하던 거 리바이벌이잖아요.
예.
저 똑같은 짓을 이준석 당대표 시절 2022년 대선 때 했었습니다.
네.
그때 뭐 국민연금이라든지 건강보험에서 중국인들이 들어와가지고 다 따먹는다. 우리 국민들은 돈만 갖다 붓고 실제로 뭐
네네네.
개소리였죠.
다 개소리였죠.
예.
사실이 아니라는 게 이미 밝혀졌던 거.
네.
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관련된 부분. 자, 오세훈 시장이 머뭇거릴 때 민주당 쪽에서 추진해가지고 경기도와 서울을 포함해서 외국인 토지거래 허가제를 이미 시행 중이라고 저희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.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
그렇습니다.
이미 하고 있거나 아니면 헛소리거나.
네.
그리고 나서 하는 얘기들이 이제 또 반중 앞세워가지고 뭔가를 하려고 한다.
네.
이게 아마도 다음 선거를 위한 자기네 포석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국민의힘의 국정감사에서의 카드.
예.
너네 친중.
아, 사전 예고제 같이 국감에서의 포인트를 중국으로 잡은.
요런 거. 우리는 요걸로 간다.
예.
요런 얘기. 선거 이런 거 다 헛소리잖아요, 지금.
예.
하지만 그대로 간다. 라는 입장을 보일 때, 그러면 여기에 추가로 다 따라붙는 세력이 있습니다. 저게 마치 이제 법으로 만들어질 것 같은 분위기를 만들면, 야, 신난다!
아. 예.
우리 반이다!
예.
라고 혐중 극우 세력이 달라붙는 거죠.